어, 이번 시간에는 rectangular form으로 나타내어진 complex number a bi에 대한 문제를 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어, 어떤 complex n u m b bi 이런 꼴로 나타내어진 거 이런 거를 r e c t a n 으로 나타냈다고 그러죠? 또는 요거를 카티지언 폼으로 나타냈다고도 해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이론 설명은 우리가 다른 영상에서 공부했고요. 여기서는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퀘스트션 1. 어, complex number z is given by a plus i divided by a minus i. 근데 a는 real number죠. 이럴 때 a번. Determine the set of values of a search that i, z is real, ii, z is purely imaginary. 그렇죠? 자, 그러면 이 문제를 우리가 풀기 위해서는, 아, z가, 아, complex number z가 a plus i over a minus i인데, 이거를 real part와 imaginary part로 분리를 하기 위해서, 디노미네이터의 컴플렉스 넘버의 콘 j u 이 a t e 를 뉴머레이터와 디노미네이터에 곱해줘요. a i 이거의 콘 j u 이 a a i를 뉴머레이터에도 어, 곱해줘야죠. 됐죠? 그럼 equals 디노미네이터는 더 디퍼런스 오브 두 스퀘어스여야 a 스퀘어 마이너스 i 스퀘어고. 아, numerator는 a +I에, 에, 에, 스퀘어드니 A2, 에, 플러스 i의 squared니 a squared 플러스 eai 플러스 i squared죠. 자 그러면은 요거는 i squared가 마이너스 1 negative 1이니 a squared 플러스 1그 다음에는 a squared 마이너스 1 i squared가 마이너스 1이에요. negative 1이에요. 플러스 eai 그러면 이걸 리얼 파트와 이메지너리 파트로 분리를 하면은 리얼 파트는 a 스어 마이너스 1 over a 스어 플러스 1 플러스 이 n 지너리 파트는 2 a over a 스어 플러스 1 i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컴플렉스 어, 넘버 z를 어, 리얼 파트와 이메지너리 파트로 이렇게 분리를 해서 나타냈어요. 그러면 은 어, I번은 Z가 리얼 넘버가 되기 위한 A의 값을 과해라. 그러니 Z가 리얼이 되기 위해서는 이메지너리 파트인 2A over A제곱 플러스 1이 제로가 돼서 없어져야죠. 그러니 여기에서 A는 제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답이 되겠어요. 두 번째는 어, Z가 퓨어리 이메지너리 넘버예요. z가 이렇게 표시됐는데, 이게 p 어리이 l 지 i m a g i n a r 가 되기 위해서는 리얼 파트인 a square m 1 o v a 제곱 plus 1이 0가 되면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은, 어, imaginary p 만 남아서 purely i m a g 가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어, a 제1 numerator가 0가 되어야 되고, 따라서 여기서 음, a는 plus m i n 1. 그래서 이게 답이 되는 거죠? 이해되겠죠? 그 다음에 B번을 봅시다. Show that modulus of the complex number z is constant for all values of a. 그래서 z의 modulus예요. 자, 우리가 어떤 complex number를 아건드 프레인에 나타낼 때, 여기 아건드 플레인이고 요게 리얼 액시스고, 이게 이메지널 액시스에요. 그럼 컴플렉스 넘버를 아건드 플레인에서 어떤 포인트로 나타낼 수 있죠? 요거를 A 플러스 BI라고 합시다. 아, 요거를 예를 들어서 뭐 Z라고 해볼까요? 그러면 여기가 A가 되는 거고, 요게 B가 되는 거고. 자, 그러면은 아, 요 컴플렉스 넘버, 어, 요 포인트를 오리지널로부터 이렇게 벡터로 표시할 수 있고, 이벡터의 길이, 요거가 컴플렉스 넘버 Z의 모듈러스죠. 그래서 모듈러스 Z는, 아, 파이서그로스 세어레메이에서 스퀘어루트 A 스퀘어 플러스 B 스퀘어. 요게 되는 거죠. 요게 컴플렉스 어, 넘버 Z의 모듈러스라고 해요. 우리 이론 설명 시간에 얘기했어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어, Z의 모듈러스는, 이 컴플렉스 넘버 z는 이렇게 표현될 수 있으니 스퀘어 루트 리얼 파트의 제곱 이게 리얼 파트고 이거를 스퀘어링하는 거죠 플러스 이메지너리 파트 2 a 오버 a 스퀘어드 플러스 1을 스퀘어해서 uh, 그거의 스퀘어 루트죠 그래서 요거를 계산해서 모든 a 값에 대해서 콘스턴트 임을 보여주면 돼요 자 그럼 equals 스퀘어 루트, 이게 a 스퀘어 플러스 1의 스퀘어드 이게 코먼 디노미네이터가 되고, 뉴머레이터는 a 스퀘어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4a 스퀘어드 2a의 제곱이에요. 그럼 이것도 어, a 스퀘어드 플러스 1 스퀘어드분의 a 네 제곱 마이너스 2 a 제곱 플러스 i 제곱이니 라이그텀 e a 스퀘어드 플러스 1 이렇게 되죠? 요 뉴머레이터를 어, 계산한 거예요. 그러면은 뉴머레이터는 a 스퀘어드 플러스 1의 제곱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디노미네이터는 그대로고요. 그럼 뉴머레이터와 디노미네이터가 똑같으니 이거는 캔슬 어, 아웃하고 1에서 1이 되는 거죠. 그래서, complex number z의 모듈 d u 는 항상 1, 1이 된다는 거예요. c o n s 하다는 거예요. c o n s 예요 이해됐습니까? 자, 다음으로 갑니다. q u e s i o n 2. If 2 plus i times x plus yi equals 1 plus 3i, where x, y belongs to real number, 아, write two equations connecting x and y. 이게 첫 번째 우리가 해야 될 일이고요. and solve, uh, and solve them. 그죠? 이게 우리가 첫 번째 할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할 일은 uh, compare your answer with that given by dividing 1 plus 3i by 2 plus i. 그랬어요. 자, 그러면 어, 1번부터 해봅시다. 주어진 이케이션 여기에서 어, xy를 어, 연결하는 이케이션을 만들어서 풀라고 으 그랬어요. 그러면 LHS를 익스팬드하면은 어, 2x 리얼 넘버죠. 그 다음에 이걸 또 곱했을 때 yi 제곱이니 마이너스 y 이해할 수 있죠? 그래서 이게 리얼 넘버가 되고 그 다음에는 어, 이걸 이렇게 곱할을때 2yi 플러스 x uh, i 니까 x 더하기 2 y i 그래서 어, left hand side 를 계산하니까 이러한 어, 어떤 하나의 컴플렉스 넘버가 생겼고 그게 r h s 있니1 플러스 3 i 와 같다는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들 우리 이론 설명 시간에 두 컴플렉스 넘버의 이퀄리티에 대해서 배웠죠 그러면은 아 어, 어, h s 의 컴플렉스 넘버와 RHS의 컴플렉스 넘버가 같으니까 이 리얼 파트인 2x y의 n 쪽의 컴플렉스 넘버의 리얼 파트 2x y가 아, 아, RHS의 리얼 파트 1과 같아야 되고 이매지너리 파트 끼리도 같아야 되죠? 그래서 xy를 어, 커넥팅하는 이런 이퀘이션 두개를 만들었어요. 시멀테이니어스 이퀘이션이죠. 그리고 요거를 푸는거니까 요 요거 푸는거는 여러분들 어 잘할수 있죠. y를 일리미네이트 하기 위해서 이우의식에 2배를 하면 4x-2i는 2고 밑에 이퀘이션 은 그대로 갖다 써서 요 두개를 더해주면 되죠. 그러니 5x는 5 그러니 x는 1이고 x에 1을 여기 갖다 넣어볼까요? 여기 갖다 넣었죠? 2-y는 1 y는 2-1에서 y도 1이 되죠. 그죠? 그래서 x, y 값이 각 1이고 그러니 이 주어진 식의 x 플러스 y, i는 1 플러스 i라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2번 문제는 아... 요, 나누라고 그어요1 플러스 3i 를 by 2 e 플러스 i 로. 그래, 주어진 식에서 요 x 플러스 yi 를 구하기 위해서는 x 플러스 yi 는1 플러스 3i divided by 2 e, p e l u i 죠. 이렇게 나눠서 x 플러스 yi 를 구할 수 있겠죠. 그죠? 이게 그 얘기에요. 그러면 이건 두 컴플렉스 넘버의 디비전이니 이 디노미네이터의 컨주게이트를 뉴머레이터와 디노미네이터에 각각 곱해주는 거죠. 그러면 디노미네이터는 더 디퍼런스 오브 두 스키헐스에 대해서 2의 제곱 4 마이너스 i 제곱 마이너스 1이죠. 그 다음에 요거를 계산하니 2. 그 다음에 또 여기서 리얼 파트가 나오니 마이너스 3i 제곱이니 3 플러스 6i 마이너스 인이 니 5i 그럼 이게 5분의 5 더하기 5i 그래서 요기가1 플러스 i 그래서 여기서 얻은 답과 똑같은 걸 확인할 수가 있었죠. 여러분들 이해 되죠? 그래서 이 문제에서는 두 컴플렉스 넘버의 이퀄리티또두 컴플렉스 넘버의 디비전 이런 방법으로 해서 두 개의 결과가 똑같음을 우리가 확인했어요. 자, 다음입니다. 어, question 3. 어, consider the distant, 어, distinct complex number z equals a plus bi. 이걸 ib라고 뜻해요. bi, 똑같은 얘기예요. 어, w equals c plus di. where abcd는 real number예요. 이럴 때, A번 find the real part를 구하라고 했어요. 이런 complex number의 자 그러면은 아, z 더하기 w에 z 마이너스 w. 그러면은 z가 a 플러스 bi라고 주어졌고 w가 c 더하기 di예요. 그 다음에 예, 마찬가지로 a 플러스 bi 마이너스 w가 c 더하기 di 자 그러면은 이거는 어떤 컴플렉스 넘버의 디비전을 해야 되니까 리얼 파트와 이메지너리 파트끼리 분리를 합시다. 뉴머레이터에서 a 더하기 c가 리얼 파트고 그 다음에 bi di니 b 더하기 d가 이메지너리 파트고 그다음에 디노미네이터에서도 디노미네이터에서도 마찬가지로 a 마이너스 c b 마이너스 di 이렇게 되는 거죠. 음. 자, 그럼 요거에 디비전을 하기 위해서 디노미네이터의 콘쥬게이트를 누머레이터와 디노미네이터에 곱하는 거죠. 그런 b di의 콘쥬게이트 a c 마이너스 B 마이너스 D I를 여기도 또 곱해 줘야죠. A 마이너스 C 마이너스 B 마이너스 D I 원래 있던 뉴머레이터 A 플러스 C 더하기 B 플러스 D I의 브레이킷을 오픈 크로우즈 이렇게 해 줘야 되겠죠. 여기가 쫓아왔죠. 자 그럼 디노미네이터는 또 디퍼런스 오브 투 스퀘어스니 A 마이너스 C 스퀘어드 마이너스 B 마이너스 D 스퀘어드 squared I 스퀘어드니 플러스가 되죠. I 스퀘어드는 마이너스 1이니까 자그 다음에 뉴머레이터를 계산하면 여기서는 리얼 파트가 요거 곱한거 A 플러스 C A 마이너스 C 또 리얼 파트가 이렇게 곱해도 나오죠. 그러면은 어, 마이너스 어, b 플러스 d b -D의 마이너스 d 의 i 스퀘어드니 마이너스 일 레소이게 플러스가 되죠. 그래서 이게 리얼 파트가 되고 플러스 이메지너리 어, 파트는 요거와 요거를 곱한 거 b 더하기 d a 마이너스 c i 그다음에 이거 곱한 거 요거 이렇게 곱한 거 마이너스 A 플러스 C B 마이너스 D 이게 이미지널리 파트가 되는 거고 이거 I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요거의 리얼 파트를 구하라고 랬어요 요거에 그러니 이거의 리얼 파트는 요런 표현을 쓸수 있죠. 리얼 파트 Z 더하기 W 오버 Z 마이너스 W 의 리얼 파트는 아, 요거죠, 요거, 요거. 그죠? 이게 리얼 파트에요. 그러니, 어, A-C 스퀘어드 플러스 B-D 스퀘어드 분의 에, 요거는 뭘까요? A, 요게 더 디퍼런스 오프 스퀘어드니, 익스펜드 하면 A제곱 마이너스 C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D제곱. 그죠? 요게 답이 되겠어요. 이것도 뭐 심플리파이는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요게 A 번의 답이 되고요. 그 다음에 B 번은 B 번은 find the value of the real part z 플러스 w over z 마이너스 w 이거죠? 이 리얼 파트 이거예요. A 번에서 구했던 이거의 값을 구하라고 그랬어요. 이런 조건이 주어졌을 때. 그러면 complex number z의 모듈러스가 complex number w의 모듈러스와 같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저 조건을 이용해서 우리가 어떤 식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한번 봐봅시다. 자, 그럼 z, 우리 어떤 complex number의 모듈러스 구하는 거 앞서서 설명했죠? 자, 그럼 z의 모듈러스, 이거는 z가 a 더하기 bi라고 했으니 스 q 어 a 트 리얼 파트 스 r 어드 l part squared p l 됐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w 컴플렉스 넘버의 모듈러스는 스 q 어 a 트 e c 스 q 어드 r e d plus d s q u a 근데 이게 같다고 그랬으니 에스 u 어 r 트 a 제곱 더하기 b 제곱 이거 equals s q u a r c 제곱 더하기 d 제곱 스퀘어링 하면 a 제곱 플러스 b 제곱은 c 스퀘어드 플러스 d 스퀘어드가 되죠. 그래서 이런 조건을 얻었어요. 자, 그러면은 어, a 번에서 요거의 리얼 파트는 이거였었잖아요. 그러면 리얼 파트 z 더하기 w 오버 z 마이너스 w 이거 equals a 마이너스 c 스퀘어드 플러스 b 마이너스 d 스퀘어 되었는데 요거는 요거를 뉴머레이터는 a 스퀘어드 플러스 b 스퀘어드 그렇죠 마이너스 c 스퀘어드 마이너스 d 스퀘어드니 플러스 d 스퀘어드하고 이걸 브레이킷을 하면 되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프롬 a로부터 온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거 equals 그러면은 a square plus b s q u 가 c square plus d s q u 와 똑같다고 그랬으니, 요거는 a square plus b square m 이거, 요거. 요거 값이 요거니 거기에 a square plus b s q u 그죠? 이걸 갖다 놓으면 되잖아요. a m i n u c square p b m i n u d s q u a 그러면은 요거와 뉴 u 레이터가 똑같은 브래킷에서 똑같은 브래킷을 뺀거니 0 오버 e r a-c squared plus b-d squared 이거니 이거의 값은 제로가 되는거죠 여러분들 쫓아왔죠? 자 다음입니다. question 4 uh, consider the c o u u equals 2 plus 3i and v equals 3 plus 2i uh, 그러면 a번 question a는 given that uh, 1 over u plus 1 over v는 uh, 10 equals 10 over w then uh, express w express w in the form uh, a plus b i a b는 real number 그죠 요 w에요 요 w 요거에요. 그래 W를 넥탱귤러폼 a 플러스 bi로 어, 어, 표시를 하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주어진 이 식에 그대로 주어진 에, 컴플렉스 넘버를 갖다 놓으면은 아, 1a 번이에요. 아, 1 over u가 2 e 플러스 3i 플러스 2 over v가 3 플러스 2i죠. 이게 10 over 콤플렉스 넘버 w 에요 그리고 이걸 계산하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요거를 우리의 레셔널라이제이션을 하기 위해서 2 e 플러스 3i 이거의 컨쥬게이트인 2 마이너스 3i 를 뉴머레이터인 1에도 곱하는 거죠 더하기 마찬가지로 에, 3 플러스 2i의 컨쥬게이트 3 마이너스 2i 를 뉴머레이터에도 곱하는 거예요 그럼 이거는 1 5 o v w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거는 2의 제곱 4 빼기 3의 제곱 9i 제곱이니 플러스 9 2-3i 플러스 3의 에에에에 제곱 9 마이너스 2의 제곱 4i 제곱이니 플러스 4 3-2i는 w분의 10 되죠. 아 그럼 이거는 same denominator가 되네요. 그러면 13분의 요거를 더하니까 5-5i 이 equals w분의 10 이렇게 되죠 그럼 여기에서 w를 구하라고 했으니 w는 크로스 멀티플라잉한 다음에 나누니까 w는 5-5i 분의 13 곱하기 10 130 그죠 자, 그럼 5로 우선 나누면 1-i 분의 130을 5로 나누니 5, 2, 0 26이 되죠. 자, 그러면 w를 a 플러스 bi 리얼 파트와 이메지널리 파트로 나누는 걸로 표시해야 되니 1-i에 레셔널라이제이션을 하는 거예요. 요거에 conjugate인 이거를 분자, n u m e r a t o 에도 곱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건 1의 제곱, 1 마이너스 i 제곱, 1. 됐죠? 26, 1 플러스 i. 그러니 이거는 2분의 26이니 13, 1 플러스 i. 그죠? 그래서 13 더하기 13i. 이렇게 됐죠. 그래서 이게 답이 되겠어요? 그 다음에 B번은, 어, complex number w 의 에, conjugate를 구하라고 그랬어요 W, S, R, Conjugate는 r e 파트를 부호를 어, 바꾸는거 아, 아니죠. i m a g i 파트의 부호를 바꾸는거니 이거는 13-13i 그래서 요게 W의 Conjugate가 되고요그 다음엔 그 Conjugate의 m o d u 를 구하라고 그랬으니 요거는 Square r 파트의 제곱 플러스 i m a g i 파트의 제곱 그러니 이거는 어, 2 곱하기 13 스퀘어드 그러니 13 루트 2가 되겠죠? 네, 이게 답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에, Rectangular Form 또는 Cartesian Form으로 나타내진 Complex Number를 갖고 어, 그거에 대한 문제를 풀어봤어요. 어, 이거에 대한 이론 설명 영상이 따로 있으니까 이 문제를 풀면서 좀 어렵게 느꼈던 학생들은 그 이론 설명 영상을 시청하고서 다시 돌아와서 풀어보면 훨씬 쉽게 느껴질 겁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